돈?
코로 물 마시기?
어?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뭐지, 정수기인가? 물이 코를 치는데?
뭐라고?
아니, 인중에 물이.
킵해놓은 거야.
아.
<laughs>
돈?
잠깐만.
어? 뭐지, 정수기인가?
아.
물이 코를 치는데?
뭐라고?
아니, 인중에 물이.
아니, 개 신기하네. 근데 원래 물을 마시면 저렇게
아.
돈?
물이 나오나?
돈?
달걀이의 눈으로 막 1,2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계속 씻어? 너 계속 씻어? 맞아? 그거 맞아? 너 계속 씻는 거 맞아? 나 이거 뭔지 알아. 무슨 상황인지 알아. 화장실 갔는데 손을 계속 씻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똥 싸는 칸 들어가고 싶은데 얘가 나가고 나서 들어가고 싶단 말이야? 나왔는데 또 마려운 상황이 있어. 나가고 나서 들어가려고 손을 계속 씻는데 안 가! 계속 하염없이 손만 씻고 있죠. 똥쟁이의 눈으로 보세요. 안드로이드의 눈으로 보지 마. 똥쟁이의 눈으로 봐. 그러면 이해가 되죠. 똥쟁이 감수성으로 느껴.
돈?
아빠는 강아지 싫다. 2,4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아!
돈?
그래, 그래서 부모님들이 반려동물에 정 주시는 거야. 부모님들이 평생을 정 쏟고 모든 신경을 다 쏟고 모든 애정을 사랑을 다 쏟아서 한 게 뭐야? 우리 키우는 거잖아. 안 그래요? 외제차 1,000원 감사합니다.
본인 차가 뭐예요?
아, 나 외제차 타.
외제차. 무슨 차?
현대.
아, 맞네, 맞네. 현대 외제차죠. 현대 외제차죠.
돈?
성대모사 1,900원 감사합니다.
예, 김대희 선배님. 제가 선배님한테 성대모사 같은 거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
내 성대모사?
네, 한번 들어봐 주시고 뭐 괜찮으시면. 네.
야, 내 성대모사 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네.
야, 이 씨발놈들아, 일로 와봐. 야! 이 개새끼들이 씨발 개가 장난이야? 야! 야! 씨발 내가 선배가 돼가지고 100만 원 빌려갈 수도 있지. 씨발 꼭 갚아야 돼? 어?
선배 여기까지 일단 준비를 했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잠시만 전화가 와가지고. 네 선배님.
원훈아.
네. 호흡이 길어요.
왕돈? <laughs> 호흡이 길어요. <laughs> 호흡이 길어. <laughs> 조금 길긴 했어. 걀신도 귀신 2,400원 후원 감사합니다.
하는데 이거는? 아, 와, 원소주 다 먹었어. 와, 나 진짜 상상도 못했다. 어, 뭐야? 소주잔 지 혼자 움직여. 오! 오! 아니, 카메라에 안 난. 와, 뭐야? 아, 진짜로. <laughs> 아니, 씨발, 뭐야? 어? 소주잔 원래 여기 있었어. 어떻게 움직인 거야? 아니, 여기서 여기까지 갔다니까?
저 이동국 아니야, 이동국?
어? <laughs> 어? 방금. 어? 아! 아니, 이거 뭐 김밥주문 국그릇 이거 너무 많이 움직이잖아, 이거는. 너무 많이 움직이잖아, 이거는. 솔직히. <laughs> 뭐야, 이거. 다시 움직이면 이거 제 귀신, 이거 제 귀신. 안 움직이네, 이제.
돈?
뭐야?
어떤 트위치 방송에서 못 봅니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기 밖에 바람 보여? 이게 진짜 나 카메라에 안 담겨서 너무 화가 나거든? 저 가로등 흔들리는 거 보여? 아이슬란드 전체 도로가 폐쇄됐어. 나 잠깐 밖에 나가볼게.
아?
뭐야, 왜 안 열려?
나 이거 1편까지밖에 못 봤는데. 어이구.
돈?
클라이밍 3,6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무튼 내일 야오.
예오! 내일?
내일이잖아.
나 아직 몸이 회복이 안 됐는데.
언제 했는데?
같은 날 했잖아 우리.
나도잖아.
고!
고더!
고고! 내일은 그러면 신림에서 보는 걸로?
그래, 신림 가자.
신림 가기 싫어?
신림은 난 오히려 좋아.
왜?
가깝거든. 신림, 홍대, 일산 중에 신림이 제일 가깝지.
신림에서 뭐 한다 그럼 11시에. 아닌가? 11시는 좀 이른가? 아 근데 기차 시간이 있어서 11시 반쯤 도착할걸?
신림에?
응, 11시 영등포 도착.
신림에서 햄버거 먹고 있으면 되지. 신림으로 갈게. 11시 반까지.
11시 반까지.
11시 땡 하면.
11시 반 땡 하면.
<laughs> 아유, 더러워, 씨. 딥락게린 할래?
좋지.
Go.
Go there.
일찍 자야 되니까 12시 땡 하면 자자.
12시 땡 하면 컬거지.
땡 하면. 차라리 하루 당일치기로 갔다 오는 게 맘 편해.
피곤하구나 슬슬.
그런 건 아닌데 요즘 좀 바쁘니까.
딥락겔 그거 재밌어 보이긴 하더라.
미안하지만 조만간
나는 좀 바빠.
우리 집에서 자고 갈래?
자취 안 하잖아.
어. 하는 것도
아니 뭐 오랜만에 모텔 가서 잘래?
<laughs> 자,
<laughs>
<laughs> 우리 모텔 자주 갔었잖아.
맞지. 아니 근데 내가 금요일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가면 되지.
<laughs>
<laughs> 뭘 그럴 거야.
그럴까?
<laughs> 뭘 그럴까요?
돈?
짬발 사나무 망치 2,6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번에 클라이밍 가면은 진검승부를 해야 되나?
망치 형이랑?
아니 우리 셋이.
셋이?
어.
그래.
너 왜 자꾸 우리 양치 형이랑 나랑 우리 둘의 머리 위에 있다고 생각해?
어, 그렇더라.
그게 열받아 나는.
난 반대로 묻고 싶어. 왜 나를 따라잡았다고 생각해?
아, 그러니까 이번에 보니까 그렇던데?
<laughs> 이거 봐.
어이가 없어 나는.
이번에 보니까 레벨이 다르다고 생각하던데, 약간?
연비로 깔려있어 자기가. 어?
어이가 없네.
<laughs> 우매한 거는 망청이 아니라 너였어.
내일 가서 보자고. 그 작은 차이를 형이 무시해서 그래.
작은 차이.
그러니까 문제는 똑같이 풀어 개수를.
너무 작아서 몰랐네 내가.
근데 되는 동작이 있고 안 되는 동작이 있다고 형이랑 나랑.
안 되는 건 너가 더 많잖아.
안 되는 거 형이 다. <laughs>
<laughs> 아니 안 되잖아.
<laughs>
아니지. 티또인 티또. <laughs>
안녕하세요. 전도연이에요.
어? 전도연 씨다.
전도연이라고?
네,
<laughs> 와, 전도연 씨다.
반갑습니다.
웬일이에요?
안녕하세요. 송혜교입니다.
<laughs>
전도연 씨 어디 가셨지?
뭔 컨셉이야?
돈?